자, 최근 돈 버는 방법이나 지식 창업 등이 유행 많이 하잖아요. 유행하면서 사람들은, 특히 자영업자분들은 마케팅이라는 것에 관심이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아니, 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돈 버는 방법, 매출 올리는 방법에도 구체적으로 관심이 생겼다고 해야 맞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광고 대행사에 맡기던 자영업자들이 대부분이었지만 최근 청년 창업이 두드러지게 많아지면서 더욱 이러한 현상은 뚜렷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방법적으로 검증받지 못한 이런 잡기술들이라고 해야겠죠. 잡기술들이 혼용되어 녹아들고 오히려 실질적인 매장 매출보다는 이들의 그 강사들의 특수한 목적에 매몰되다 보니까 오히려 돈을 벌려고 유튜브 등에서 강사들을 찾았던 자영업자들은 특히 청년 창업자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오히려 시간만 낭비하고, 이렇게 시간이 낭비되다 보니까 매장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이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까 매출은 더 하락하고 있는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일부 대행사 및 강사들의 abusing, 후킹 등의 그 빠르고 달콤한 단어 및 용어, 뭐 이런 방법, 효과 등에 속아서 결국 수천만 원, 수억 원씩 투자한 매장이 요즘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플레이스상에서, 네이버 플레이스상에서 자취를 감추는 일도 최근 비일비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신 자영업자 사장님들에게 명확한 좀 지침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제가 엄청 잘나서가 아니라 오랜 동안 마케팅 공부를 했고 또한 십칠 년의 실전 사업 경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플레이스 상위 노출 공식. 자, 인기도는 뭐죠? 결국엔 트래픽입니다. 트래픽. 자, 트래픽이면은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정상적인 트래픽. 이건 뭐냐면은 이제 설명을 나중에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광고, 우리가 플레이스 광고, 뭐 파워링크 광고라지 이런 광고들이 하는 트래픽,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비정상적인 트래픽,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많이 유행하고 있는, 정말 열 집 중에 다섯 개 정도는 하고 있다고 생각해야 되는 이 abusing traffic이라고 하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리는 정상적인 트래픽은 이제 에스이오 용어, 그러니까 검색엔진 최적화 용어에서는 white hat traffic이라고 합니다. White hat traffic. 그 다음 광고 트래픽은 제가 임의대로 규정을 했는데 gray hat traffic. 그다음 비정상적인 트래픽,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트래픽이 black hat traffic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을 아주 쉽게 정말 초등학생들도 알 수 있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정상적인 트래픽은, 자, place가 우리가 몸이라고 봤을 때 영양제, 유기농 식품, 건강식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내 place를, 내 몸을 건강해주는 트래픽이다. 자, 이런 트래픽은 어떤 게 있냐면요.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네이버 트래픽이 있습니다. 자, 네이버 블로그가 있고요. 네이버 카페, 물론 포스트도 있지만 일단은 가장 대표적인 채널 네이버 블로그, 네이버 카페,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 부분도 이제 아무 트래픽이나 아무 채널이나 좋은 트래픽이 아니고요. 어느 정도 적정한 최적화가 돼 있는 네이버 블로그나 카페를 통한 유입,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에스엔에스 트래픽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인스타그램, 유튜브, 틱톡, 뭐 요즘은 없어졌, 뭐 없다고 해야지 엑스로 바뀌었지만 이제 트위터 이런 쪽에 정상적인 우리가 누구나 알 수 있는 글로벌한 채널들의 트래픽, 이런 트래픽이 이제 정말로 두 번째로 중요한 트래픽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이제 white hat 트래픽이고요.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 구글 트래픽이 있습니다. 자, 네이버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자, 구글 트래픽 왜 좋을까요? 네이버와 구글은 경쟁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글 쪽에서 유입되는 거를 네이버는 반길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글 쪽의 트래픽도 상당히 플레이스 상위 노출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트래픽 중에는 이제 내 지도를 위한 트래픽인데 이건 의아하실 거예요. 무슨 내 지도? 근데 이런 부분은 강사 설명하신 분들이 한두 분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내용을 참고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가장 또 핫한 카테고리죠. 워드프레스, 워드프레스를 통한 또 트래픽. 이 부분도 구글을 통한 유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까 했는데 헷갈리실까봐. 근데 알, 어, 어느 정도 좀 전문성 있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피비엔이라고 해서요. 이제 Private Blog Network라는 건데요. 정말 이제 선수 같은 자영업자분들, 물론 저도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지만 워드프레스라든지 이런 그 내 사이트를 한 수십 개 정도를 만들어요. 만든 다음에 이거를 목적은 원래는 뭐냐면 이제 전문 에스이오 전문가들이 내 사이트 유입을, 메인 사이트라고 하죠. 머니 사이트 유입을 위해서 한 삼십 개 정도의 그 피비엔 사이트를 만들어서 이 backlink를 공유하는 겁니다. backlink를 넣는 거예요. backlink는 외부 링크라는 거 아시죠? 이렇게 누-, 넣는 방식이고요. 이런 방식이 사실은 그 메인 사이트, 머니 사이트가 순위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전문가들이 많이 취하는 방식인데, 저는 이 부분을 이제 자영업자들도 place가 메인 그 머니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유입할 수 있는 방법도 좀 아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제 제가 그 말씀드렸지만 white hat 트래픽에 대해서는 다 말씀드렸고요. 자, 두 번째, 이제 광고 트래픽, 이 부분은 짧고 짧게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플레이스 광고하는 부분들, 플레이스 광고, 그 다음에 파워링크 광고들이 그레이 트래픽이라고 보고요. 왜 그레이 트래픽이냐면 화이트의 트래픽만큼 그 에스이오는 효과는 없지만 유입 효과는 있다. 그렇지만 나쁜 트래픽도 아니다. Black hat traffic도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gray hat traffic이다. 제가 규정을 쳤습니다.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자, 이제 가장 여러분들이 요즘 최근에 아주 핫한, 뭐 거의 뉴진스죠. 뉴진스. 플레이스 업계 뉴진스 같은 이런 black hat traffic, abusing traffic이라고 합니다. Abusing traffic. 그냥 abusing이에요. 사실은 abusing. 뭐 긴, 긴 말할 거 없어요. Abusing. 아, 이거 뭐 마우스를 쓰려니까 좀 어려운데. 자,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가 그 몸이, 플레이스도 몸이에요. 우리 사이트가, 머니 사이트가 몸이에요. 그러면 이건 무엇이냐? 결국엔 술, 담배, 마약입니다. 술, 담배, 마약. 자, 술, 담배, 마약의 특징이 뭐죠? 당장은, 당장은 이 환각 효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좋아요. 막 뭐 기분도 좋아지고 너무 기, 막 up되는데, 이게 결국에는 장기적으로 몇 달만 장기적으로 간다 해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병이 걸리고 몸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아지는 거죠. 즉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지금 abusing traffic이 결국엔 술, 담배, 마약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뭐 다 아시겠지만 abusing traffic은 이제 프로그램 작동, 뭐 인위적 조작을 통하는 이제 트래픽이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인생은 저는 모든 게 이치가 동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쉽고 빠르고 좋은 건 없어요. 쉽고 빠르고 좋은 건 절대 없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정말 명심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십칠 년 사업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결국에는 예전에 경쟁사들이 좀 남아있는 곳이 한, 정말 하나라도 찾고 싶은데 하나도 없어요. 그런 이유는 뭐냐면은 오프라인도 그렇고 온라인도 그렇고 이게 정말 그 주기가 삼 년, 사 년을 못 넘지 않느냐. 저는 그래서 사업의 본질은 많이 버는 게 아니라 오래 하는 것이다 라고 강조를 하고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래 하고 싶으면, 우리가 건강하고 오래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좋은 음식 많이 먹고 술, 담배, 마약 하지 말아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플레이스가 오래 가려면 결국에는 영양제 많이 먹고 유기농 식품 많이 먹어야 돼요. 그건 무엇이냐? 결국에는 정상적인 트래픽이에요. 여러분들이 좀 이 부분을 간과하지 말고 명심하셨으면 합니다. 지금 온라인상에 이런 그 달콤한 말로 글쓰기, 특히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마지막으로 글쓰기를 잘해라. 그래서 대부분의 이런 사람들이 에스이오 기술이나 마케팅 기술이 없기 때문에 본인들이 이제 마케팅 기술이나 에스이오 기술 같은 건 별로 없어요. 사실은 보니까 요즘 뭐 이슈되는 회사들 많잖아요. 뭐 유명한 유튜버, 뭐 이십만, 삼십만 유튜버들 많은데 이 사람들 내용을 딱 보면 기술적인 부분은 거의 없어요. 사실은 다 이제 하는 부분이 그 가스라이팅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글쓰기를 메인으로 하죠. 글쓰기. 그런데 글쓰기 부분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저도 글을 잘 쓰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저도 마케팅에서 가장 효과적인 부분들이 블로그도 마찬가지고 누구나 하는 얘기잖아요. 고객이 원하는 글인데 그것도 다 필요 없어요. 사실은 철자 좀 틀려도 됩니다. 그냥 고객들은 정상적인 서비스를 원하고요. 내 가치 대비 더 약간의 이상이다, 이상이, 어, 이상적이다. 내가 가치, 내가 생각하는 뭐 만 원의 가치보다 이 상품은 만 오천 원의 내 가치가 있다 하면 구매를 하는 거예요. 거기에 플러스 조미료로 그 판매자의 진실성이 있는 멘트 정도만 들어가면 판매는 됩니다, 사실은. 그런데 거기서 무슨 여러분들이 작가 되실 것도 아니고 글쓰기를 배운다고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돈을 내고 있는 이때는 자체가 저는 정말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특히 젊으신 분들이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다면 앞으로 사업의 방향을 전면 수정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작가가 아니고요, 자영업자의 사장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을 더 이해하는 게 중요하지 글쓰기로 자꾸만 고객을 후킹하려고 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저는 너무 지금 이 시대적 현상이 너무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정상적으로 가시자고요. 정상적인 트래픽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플레이스를 순위를 정말 철옹성처럼 오래 갈 수 있게, 이렇게 되면은 전제 조건이 이렇게 형성이 되다 보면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사업은 삼, 사 년이 아닌 정말 십 년 그 이상도 할 수 있는 아마 사업이 될 것이고요. 월 단위로 조금 덜 벌어도 됩니다. 하지만 일 년 벌어서 일억을 버는 것보다는 오천만 원씩 십 년을 버는 게 훨씬 여러분들의 정신건강이나 가정, 특히 가정들, 우리 소중한 가족들에게 정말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